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라온시큐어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팔일 오후 다섯 시 육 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공사이오일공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이 라온시큐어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저의 영상하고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좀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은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는 건 라온시큐어의 차트인데, 원래는 이 종목이 이천칠백오십 원대에서 놀던 종목이었어요. 예, 그런데 이게 코로나 시대를 겪고 나더니 천삼백 원까지 쭉 떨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반등이 굉장히 크게 됩니다. 그래서 사천팔백육십오 원을 어, 최고점, 오십이 주 최고점을 삼아서 더 올라가려고 하는 시도가 계속 나오기는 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실제로 이걸 뚫고 올라가는 모습으로까지 발전은 못하고 이제 현실을 인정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밑으로 화하게 흘러내리는 모습이 나오는데, 자, 오십이 주 최고가가 그려지면서 현실을 인정하고 밑으로 흘러내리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요 에이비씨 그룹이 원래는 있었는데 요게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옵니다. A는 지금 이 일련의 과정, 여기까지 있었던 일련의 과정에서 수익권인 사람 별로 없어요. 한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B는 제일 많아요. 요 상투권에서 산 사람들. 그리고 C는 B 다음으로 많아요. 요 내려가는 와중에 매수를 하신 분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하, 이게 하방 압력으로 되면 될수록 요 에이비씨 그룹 중에서 매도를 하는 비중이 높아져요. 그러니까 매수하는 사람들의 비중이 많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판단할 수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하락을 했으면은 하방 압력으로 잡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반등이 한번 됐다라는 건 뭐냐면, 그렇게 강력한 하방 압력, 그러니까 음, 강력한 폭포라고 하죠. 폭포의 물줄기를 위로 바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만큼 좀 특이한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이. 그, 근데 이제 제가 소개해드리는 종목들은 거진 다 이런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종목만 골라서 하는 거예요.
자, 요거 좀 지지선 그려주고, 맨 처음에는 여기서 이렇게 지지가 되길래, 아, 그냥, 그냥 이렇게 요 선에서 이렇게 지지가 되면은 좋겠다. 그러면 레전드다. 가장 이상적이다 싶은데, 이상적으로 나오진 않았어요. 그 밑으로 꼬꾸라져 내리죠. 괜찮습니다. 꼬꾸라져 내리더라도 여기가 <laughs> 요 꼬꾸라져 내린 자리에서 이제 반등이 되면서 움직이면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돼요. 예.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런 모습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가 이후에도 이렇게 세 번 정도 더 나오죠. 그래서 이제 위로 탁 올라가는, 올라갈 때는 구천만 주의 거래량이 실릴 정도예요. 구천만 주의 거래량이 실리면서 이제 위로 확 올라가죠. 그러니까 원래는 이 사천백삼십 원 선이 굉장히 강력한 저항선인 거예요. 그렇게 굉장한 강력한 저항선이었다가 이게 뚫리면은, 뚫리는 그 순간 더 이상 강력한 저항선이 아니라 강력한 지지선이 되는 겁니다. 네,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 지지선이 되니까 여기 지지가 되잖아요. 그쵸? 이렇게 한 번 더, 한 번 더 뜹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떴다가 육천칠백 원 오십이 주 최고, 최고가 찍고 밑으로 흘러내린 다음에 사천백삼십 원 다시 반등이 되는 모습으로 오늘 그려줬는데, 자, 오늘은 코스닥이 좀 하방이어가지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지수, 지수를 한 팔, 구십 퍼센트의 종목들은 다 따라간다고. 예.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천백삼십 원 뚫고, 이 정도 하방이면은, 이 정도 하방 압력이면 뚫고 내려갈 법한데 안 뚫고 내려가고 반등이 됐다라는 이유는 그만큼 얘가 이슈가 세다는 거거든요. 그 이슈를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 첫 번째 윤석열, 예, 두 번째 카카오페이, 세 번째 자율주행, 네 번째 백신 여권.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윤석열은 뭐냐? 지금은 이제 국민의힘에 입당을 하셨잖아요. 국민의힘을 입당하기 전에는 혼자 야인 시절 가방 하나 메고 이제 왔다 갔다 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 행보 중에 하나가 블록체인 관련 스타트업 기업 총수들 두세 명이랑 모아 앉혀놓고 이제 이야기를 했던 게 있는데, 그거를 끝내놓고, 아, 이거 블록체인 굉장히 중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대통령 될 수도 있는 사람이 블록체인을 키우겠다, 육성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걸 찾아봐야죠. 그거 나온 게 이제 라온시큐어고, 카카오페이 별일 없으면은 시월 말에 상장이 될 텐데, 카카오뱅크가 먼저 상, 상장이 됐긴 했지만, 여기에 이제 그 공인인증서 대신에 그 저기 얼굴 인식하라고 하고 에프아이디오 서비스 해주는 거 있어요. 신원인식 기능. 그거, 그 기술을 납품하는 업체가 이제 라온시큐어. 그래서 자율주행은 이따 설명드릴 거고, 백신 여권은 이제 입국 심사 받을 때 이 사람 백신 맞았다라는 그 인증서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칩을 뭐 하나 내장하겠죠. 그런 걸 이제 라온시큐어가 만드는 거고, 그리고 이제 미국 최대 제약, 제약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할 수 있는 씨브이에스에도 어, 그 신원 신원 인증, 신원 인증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고, 그렇게 세계적으로 기술이 인정받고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매출은 보시면 뭐 이렇게 되고 있긴 하지만 차후에 이제 큰 폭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조금 어, 기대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 그리고 자율주행은 이거예요. 옴니원 플랫폼, 플랫폼인데 그 블록체인 기반으로 해서 신원인증 플랫폼을 한 거고 사물인증 모델을 마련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간단하게 말해서 사물, 그러니까 자동차가 사람을 인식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사람을 인식할 수 있고 사물을 인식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사람이 있거나 뭐 장애물이 있으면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 그런 식으로까지 자동화 시스템에 접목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하시면 상단에 링크가 나오는데 이 링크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저희 사이트로 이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어, 저희 전문가 사단이 이제 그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면 항상 이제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두 개 내지는 세 개, 네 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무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제 구월 육일 월요일이니까 구월 육일 월요일 기준으로 이제 말씀드려 보자면 여기 딱 클릭하고 들어갔을 때, 자, 이런 이제 공지사항 한번 이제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렇죠. 여기 이렇게 그런 다음에 뭐 장 시작 삼십 분 전, 오 분 전 뭐 이렇게 됐을 때 장 시작을 하니까 인터지스 현재가 삼천팔백 원, 뭐, 뭐 일 차 목표가 손절가, 파라텍 현재가 일 차 목표가 손절가 뭐 이런 식으로 세 개, 네, 아주 세밀하게 대응을 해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따라 하시면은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만든 이제 테마주 검색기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어플이에요. 예. 이런 식으로 뭐 테마 강도라든지 실시간 차트라든지 테마 분석이라든지 실시간 테마 분석 이런 거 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받아보실 수가 있거든요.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피씨 다운로드 클릭만 하시면 링크로 이제 들어가셔서 이제 다운 받으셔서 쓰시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할 것입니다. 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회사나 전문가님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분, 궁금하신 분들은 저 요 번호로 네, 일팔삼삼 육공일사로 이제 전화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